한여름 어느 날 심대수라는 사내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나무를 캐고 있었습니다. 그는 본래 양반 가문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학문을 닦아 관직에 오르는 것을 평생의 목표로 삼았던 인물이었습니다. 허나 타고난 재주는 노력으로도 채울 수 없었던 것일까요? 과거 시험에서 무려 10번이나 낙방하고 마는 기구한 신세가 되고 말았죠.
이번에도 낙방이냐? 정말이지 우리 집안의 수치가 따로 없구나.
번번이 낙방의 고배를 마실 때마다 집안의 기대는 실망으로 변했고 그의 자존심은 땅속 깊이 박혔습니다. 일찍 혼인을 해 아내와 어린 아들도 있었지만 그는 10년이라는 세월 동안 처자식의 끼니조차 제대로 돌보지 않고 오로지 시험에만 매달렸습니다. 결국 인내심의 한계에 다다른 그의 아내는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 얘들아, 가자.
어린 아들의 손을 잡고 그를 떠나고 말았지요. 아내가 그를 떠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홀로 남겨진 심대수는 더 이상 머물 곳이 없었습니다. 관직에는 오르지 못하고 집안에서도 사실상 버림받은 신세였죠. 결국 그는 정든 고향을 등지고 생계를 위해 이름 모를 외딴 고을로 왔습니다. 꿈 많던 양반 선비는 이제 나무를 하며 겨우 목숨을 이어가는 나무꾼이 된 것이었죠. 평소라면 엄두도 내지 않을 깊은 산속까지 들어가야 할 만큼 그는 나무를 더 캐야 했습니다. 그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낯선 산등성이를 오르고 또 올랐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헤매던 그의 눈에 문득 기이한 광경이 들어왔습니다.
저게 무엇인고?
빽빽한 나무들 사이로 작지만 왠지 모르게 웅장한 기와집 한 채가 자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궁금증을 이기지 못한 그는 기와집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조심스럽게 문 앞에 다다른 심대수가 인기척을 내자 이윽고 문이 조용히 열리며 아리따운 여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토록 고운 여인이 어찌하여 홀로 깊은 산중의 기와집에 머무는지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한쪽에는 장작을 뗀 흔적들이 쌓여 있어 누군가 오랫동안 이곳에 머물고 있음을 짐작게 했죠.
이 깊은 산중에선 처음 뵙는 얼굴이오. 이곳에 오래 계셨소?
예, 홀로 지낸 지 꽤 되었사옵니다. 낯선 이를 뵈니 마음이 조금 설레는군요.
두 사람은 짧게나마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여인은 수줍은 듯 하면서도 단아한 목소리로 심대수의 물음에 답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심대수는 매일같이 그 기와집을 향했고 며칠 동안 기와집을 찾아 초아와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초아도 깊은 산속에서 만나게 된 이 낯선 사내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심대수는 초아에게 자신의 기구한 삶을 숨김없이 털어놓으며 진실된 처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과거에 10번이나 낙방하여 양반의 채통을 잃고 나무꾼이 된 사연, 아내와 어린아들이 자신을 떠나 홀로 남겨진 고단한 인생을 담담히 고백했습니다. 심대수의 이야기를 들은 초아는 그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며 따뜻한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녀 또한 부모를 여의고 홀로 이 깊은 산중에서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위로하며 두 사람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가까워졌죠. 고된 하루의 일을 마친 심대수는 허기진 배를 채우려 고을 어귀에 있는 주막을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는 주모 홍씨는 분주한 손길로 손님들을 맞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40줄에 접어든 과부였죠. 꽃다운 나이에 혼인한 지 몇 해 되지 않아 남편이 전쟁에 끌려가 이른 죽음을 맞이했고 그 후로 홀로 주막을 꾸려왔습니다. 홍씨는 주막을 드나드는 손님들 가운데서도 심대수를 남몰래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양반 출신임에도 굳세게 나무꾼 일을 하며 살아가는 그의 모습에 연민과 함께 깊은 흠모의 정을 품고 있었죠. 허나 심대수는 언제나 묵묵히 앉아 자신의 잔만 비울 뿐 홍씨에게는 단 한 번도 눈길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늘 술잔만 내려다보던 심대수가 그날따라 웬일인지 입을 열었습니다.
주모, 이 고을에서 산중에 사는 여인에 대한 소문을 들은 적 있으시오?
심대수는 주모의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기와집 여인 초아에 대한 이야기를 줄줄이 늘어놓았습니다. 산속에서 만난 고운 자태, 자신을 진심으로 위로해주던 따뜻한 마음씨, 그리고 홀로 외로이 살아가는 애달픈 사연까지 심대수의 얼굴에서 피어나는 미소와 활기 넘치는 모습은 주모 홍씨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가 그토록 애타게 그리워하던 사람이 자신이 아닌 다른 여인이라는 사실이 그녀의 마음을 시리게 했습니다. 또한 질투심도 주체할 수 없었죠.
도대체 어떤 여인이기에 저리도 심대수 서방님을 홀려놓았단 말인가.
홍씨는 초아라는 여인에게 알 수 없는 적개심과 함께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주막일을 마치면 곧장 그 기와집으로 향하리라 홍 씨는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주막문을 닫기가 무섭게 주모 홍 씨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오르자 산길 끝에 드디어 문제의 기와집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홍 씨는 주저없이 기와집 문 앞에 다가서서 격분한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이 못된 요물 같은 계집아, 감히 어디서 나타나 꼬리를 치느냐. 심대수 서방님은 내 사람이 될 것이니 다시는 그 앞에 얼씬도 하지 말아라.
그때였습니다. 홍 씨의 목소리가 채 가시기도 전에 갑자기 산속 여기저기서 짐승들이 놀라 달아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홍 씨는 저도 모르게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그때 백색의 털을 가진 거대한 구미호 한 마리가 나타나 기와집 앞에 우뚝 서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섬뜩했던 것은 바로 구미호의 번득이는 눈이었습니다. 형형하게 빛나는 그 눈은 정확히 주모 홍씨를 향해 있었고 마치 혼을 빼앗아갈 듯 사납게 이글거렸습니다. 홍씨는 기겁하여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산을 불이 나게 뛰어내려오기 시작했죠. 간밤의 악몽 같은 경험에 주모 홍씨는 해가 뜨기가 무섭게 심대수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심대수가 마루로 나오자 홍씨는 다급한 얼굴로 그의 앞에 섰습니다.
주모, 아침 대바람부터 무슨 일이시오? 얼굴색이 말이 아니구려.
심대수가 의아한 듯 물었습니다. 홍씨는 거친 숨을 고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련님, 어제 제가 말씀드린 그 기와집 여인을 절대로 만나서는 아니 되옵니다. 그 여인은 사람이 아니옵니다. 해가 지면 구미호로 변하는 요괴이옵니다.
심대수는 홍씨의 다급한 경고에 코웃음을 쳤습니다.
주모, 간밤에 고된 꿈이라도 꾸셨소? 어찌 그런 허풍 같은 말씀을 하시오?
하지만 홍씨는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심대수의 손을 잡고 애원하듯 말했죠.
제가 어찌 거짓을 고하겠습니까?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나이다. 어젯밤 그 기와집 앞에서 구미호가 제게 달려들었다 이 말씀이옵니다. 만약 제 말을 못 믿으시겠다면 오늘 밤 저와 함께 그 기와집을 찾아가 확인해 보시지요. 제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 직접 보시고 판단하소서.
심대수는 홍씨의 비장한 모습에 더 이상 웃을 수 없었습니다.
해가 기울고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자 심대수와 주모 홍씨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다시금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기와집이 눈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홍씨는 몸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용기를 낸 듯 사나운 목소리로 소리쳤죠.
이 못된 요괴야, 당장 모습을 드러내라.
그녀의 외침이 산속을 쩌렁쩌렁 울리자 갑자기 사방에서 짐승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곧이어 멀리서부터 거대한 그림자가 번개처럼 빠르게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섬광처럼 번뜩이는 눈빛과 함께 백색의 털을 가진 구미호 한 마리가 눈앞에 기와집 앞에 우뚝 섰습니다. 심대수는 눈앞에 펼쳐진 믿기지 않는 광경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저것이 정령 초아 여인이 구미호가 맞단 말이오?
심대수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구미호는 그의 질문을 들은 듯 잠시 멈칫하더니 이내 희미한 연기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눈앞에서 구미호의 실체를 확인한 심대수는 얼어붙은 듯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주모 홍씨는 그런 심대수의 팔을 다급하게 붙잡았습니다.
보셨지요? 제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은 사람이 아니라 구미호였나이다. 저런 요괴를 그대로 두었다가는 필시 마을에 큰 해를 끼칠 것이옵니다. 구미호가 마을을 쳐들어와 사람을 해하기 전에 저 초아라는 여인을 없애야 합니다.
홍씨는 굳게 다짐한 듯 주먹을 쥐며 말을 이었습니다.
날이 밝으면 제가 주막에 찾아오는 사내들을 모으겠습니다. 장정들을 이끌고 저 요괴를 쫓아내고야 말 것입니다.
심대수는 홍씨의 주장을 들으며 마음속에서 큰 파동을 느꼈습니다. 분명 눈앞에서 초아가 구미호라는 것을 보았으니 그녀의 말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초아가 자신에게 보여주었던 따뜻한 마음과 진실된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위로해 주었던 유일한 사람이었죠. 요괴라 할지라도 자신에게 그리도 고왔던 초아를 쉽사리 단죄할 수 없을 것 같았어요. 간밤에 심대수는 좀처럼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요괴의 존재를 직접 눈으로 확인했음에도 그의 마음속에는 초아에 대한 일말의 의심이나 두려움보다 복잡한 감정이 일렁였습니다. 자신에게 그리도 다정하고 상냥했던 여인이 어찌 악한 요괴일 수 있단 말인가?
그는 구미호로 변하는 것에도 분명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도무지 잠이 오지 않자 심대수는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금 기와집으로 향했습니다. 스산한 밤 공기 속 그는 기와집 앞에 서서 허공에 대고 조용히 말을 건넸습니다.
구미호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괜찮으니 부디 모습을 나타내 주시오. 나는 당신이 분명 좋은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어떤 연유로 구미호의 형상을 하고 있는지 궁금할 따름이오. 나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 믿고 있어.
심대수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숲속 깊은 곳에 숨어있던 구미호 한 마리가 소리 없이 나타나 그의 앞에 섰습니다. 가까이에서 본 구미호의 자태는 실로 경이로웠습니다. 달빛 아래 백옥같이 빛나는 털과 풍성하게 늘어진 9개의 꼬리는 신비로운 아름다움을 발하고 있었죠. 그 모습을 본 심대수는 구미호가 다름 아닌 초아임을 확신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당신에 대한 소문이 이미 번졌소. 홍씨가 당신의 정체를 알게 되었고 당신의 목숨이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심대수의 목소리에는 걱정이 담겨 있었죠. 그는 이내 덧붙였습니다.
나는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 믿기에 결코 두렵지 않소.
그의 말이 끝나자 동이 트기 시작하는 푸르스름한 새벽빛이 숲을 감쌌습니다. 놀랍게도 구미호의 형상이 점차 희미해지더니 서서히 초아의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죠.
송구합니다. 정말 송구합니다.
그녀는 울먹이는 목소리로 심대수에게 연신 사과했습니다. 눈물 범벅이 된 초아는 자신의 깊고 어두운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돌아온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겪어야 했던 기구한 운명을 이야기했습니다.
소인은 사실 굴레의 딸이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죄인들을 잡아들여 엄히 형벌을 내리는 굴레였습니다. 권세가 대단했으나 그만큼 원한을 사는 일도 많았으리라 짐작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아무런 죄 없는 무당 한 분을 잡아다 혹독하게 고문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무당은 결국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죽음에 이르렀고 숨을 거두는 마지막 순간 저주를 퍼부었다고 했습니다.
그 무당은 죽으면서 저희 부모님께는 심각한 병을 앓게 하는 저주를 내렸고 소인에게는 겉보기에는 절세미인처럼 보일지라도 진심을 주는 사람을 절대 만나지 못하게 하는 저주를 내렸나이다. 그때부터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제 몸이 이상하게 변하며 구미호가 되는 저주에 걸렸습니다. 평생을 홀로 외롭게 살아가야 하는 운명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심대수는 마음 아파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지난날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닐 만큼 초아가 짊어진 운명은 너무나도 가혹했죠.
나보다 더 딱한 여인이 있었다니. 어찌 이리도 가여운 운명이 있을꼬. 홀로 그 고통을 감내하며 살아오기 정말 힘들었겠소.
그의 목소리에는 연민과 깊은 애정이 묻어났습니다. 심대수는 초아의 눈물을 닦아주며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아픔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강렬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동이 터오자마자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온 초아는 온몸에 힘이 빠진 듯 휘청거렸습니다. 밤새 구미호의 형상으로 있었던 탓에 멀리 도망치기는커녕 제대로 걷는 것조차 힘들어 보였죠. 심대수는 간밤에 주모 홍씨가 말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당장이라도 마을 사람들이 이곳으로 들이닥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이었죠. 심대수는 주저없이 초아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멀리 도망치기 어려울 터. 당장 사람들이 들이닥칠지 모르니 내 집으로 가 몸을 숨기시오.
초아는 그의 제안에 주춤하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소인 때문에 도련님께 민폐가 될까 두렵습니다. 만약 소인의 정체가 탄로나면 도련님 또한 위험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심대수는 그녀의 걱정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초아의 손을 잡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괜찮소. 걱정 마시오. 이대로 그냥 둘 수는 없소.
심대수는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음을 직감하고 초아를 부축하여 자신의 집으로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초아는 그의 따뜻한 손길과 변함없는 마음에 깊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심대수의 이끌림에 따라 그의 보금자리로 향했죠. 날이 완전히 밝자마자 주모 홍씨는 주막에 모인 사내들을 선동하여 기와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기와집 문을 부술 듯이 두드렸으나 인기척 하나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섰을 때 집안은 텅 비어 있었고 아무도 없었죠. 이들은 그 길로 곧장 심대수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대문을 거칠게 두드렸고 심대수는 불안한 기색을 애써 감추며 문을 열었습니다. 홍씨의 뒤에는 잔뜩 벼르고 온 마을 사내들이 서 있었죠. 초아는 창고 구석에서 숨소리조차 죽이고 몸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요괴가 사라졌던데 혹시 도련님이 보셨습니까?
홍씨가 격앙된 목소리로 따져 물었습니다.
심대수는 침착하게 홍씨를 마주보며 말했습니다.
주모, 무슨 말씀을 그리 하시오? 어찌 내가 구미호가 된 여인을 봤겠소? 간밤에 그 여인이 구미호로 변하는 것을 보았으니 필시 목숨을 부지하고자 이 마을을 떠나 멀리 도망갔을 것이오.
홍씨와 사내들은 심대수의 표정에서 아무것도 읽어낼 수 없었고 결국 허탈한 얼굴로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심대수는 초아의 곁을 그림자처럼 지켰습니다. 혹여라도 마을 사람들이 다시 들이닥쳐 초아의 존재를 눈치챌까봐 집 주변을 서성이거나 창구, 문을 들여다보곤 했죠. 심대수는 문득 초아에게 자신의 지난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한때 관직에 오르기 위해 오로지 나 자신밖에 모르는 삶을 살았소. 책에 파묻혀 지내며 세상의 이치와 사람의 도리를 논했지만 정작 가장 소중한 것을 보지 못했지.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가 묻어 있었습니다.
허나 이렇게 살아보니 가장 중요한 것은 재물이나 명예가 아니라 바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소. 이 어리석은 사내가 그것을 뒤늦게나마 알게 되었으니.
초아는 그의 마음을 헤아린 듯 고개를 끄덕이며 깊이 공감했습니다. 그녀 역시 상처받고 외로이 살아왔기에 사람의 따뜻한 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날이 저물어갈수록 초아의 얼굴에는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서방님, 이제 곧 저녁이 되어 몸이 변하면 소인은 이 마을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으로 도망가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서방님께 누를 끼치거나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습니다.
심대수는 초아의 말을 듣자마자 가슴이 미어져 왔습니다. 애써 담담한 척 했지만 이미 정이 깊이 든 그녀를 떠나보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헤어지기 싫소.
이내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허나 어쩔 수 없지 않겠소.
어느덧 해가 서산 너머로 완전히 넘어가고 어둠이 세상을 덮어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심대수는 곧 있으면 초아와 헤어져야 한다는 이별을 직감해 마음이 아팠죠. 하지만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어둠이 짙어졌건만 초아의 몸은 구미호로 변하지 않았습니다. 한 시즌이 지나고 두 시즌이 지나도록 초아는 평범한 여인의 모습으로 심대수 곁에 앉아 있었습니다. 심대수가 놀란 눈으로 바라보자 초아는 그의 눈을 마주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소인을 구속하던 무당의 저주는 진심을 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저주라 했습니다. 아마도 소인이 진심을 주는 사람을 만나 비로소 이 저주가 풀린 것 같습니다.
심대수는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그는 초아의 두 손을 부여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더는 이별할 이유가 없구려. 이 저주가 풀렸으니 나와 함께 이 마을을 떠나 함께 살아갑시다.
초아는 그의 제안에 기쁜 마음이 앞섰지만 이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허나 도련님은 이 마을에 어렵사리 정착하셨는데 정말 떠나도 괜찮겠사옵니까?
그녀의 목소리에는 미련이 묻어 있었습니다. 심대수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 마을에 더 머무는 것은 위험하오. 그리고 진정 중요한 것은 어디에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사느냐인 듯하오. 우리가 함께라면 어디든 함께 갈 수 있소.
초아는 심대수의 진심 어린 마음에 감동하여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확인하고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희망찬 새날이 밝아오자 심대수와 초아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새로운 삶을 찾아 함께 마을을 떠났습니다.